자, 오늘 예레미야 20장인데요. 앞에서 이제 18장과 19장에서는 이제 그 토기장이의 비유, 그리고 19장에서는 그 토기장이가 만든 옹기를 깨뜨리는 그 깨어진 옹기를 통해서 이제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심판을 굉장히 상징적으로 이렇게 예언을 했는데, 이것을 이제 우리가 그런 예언을 할 때는 그 예언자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신탁을 받았다라고 얘기를 해요. 신탁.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계시죠. 계시. 그걸 신탁을 받았다고 얘기하는데, 이런 어떤 심판의 신탁을 받아서 예레미야는 그 이제 말씀대로 하나님의 대언자가 되어서 예언을 한 거죠. 즉 예레미야는 자기에게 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신탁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 것뿐이에요. 그런데 이 사건을 이제 그 예레미야의 이 예언을 듣고, 특별히 또 이 예레미야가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에서 예언을 하니까 특별히 성전에 가서 이제 또 예언을 했겠죠. 그런데 오늘 그 예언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의 예언 때문에 바스훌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예레미야를 이제 박해를 해요. 핍박을 해요. 근데 그 바스훌이 누구죠? 오늘 1절에 보면 같이 읽어볼까요? 임멜의 아들 제사장 바스훌이 여호와의 성전의 총감독이라. 그가 예레미야의 이 일 예언함을 들은지라. 바스훌은 누구냐? 여기 임멜의 아들 제사장입니다. 제사장. 요즘 말하면 목사입니다. 감독 정도 되겠죠. 근데 그의 특별해요. 성전 총감독이에요. 아마 뭐 대제사장은 대제사장은 아닐지 모르겠지만 어쨌든간 굉장히 고위직 그런 목회자예요. 뭐 감리사나 감독 정도 될 수 있겠죠. 성경에 이 바스훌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이 동명이인이 3명이 나오는데 그 중에 예레미야서에 2명이 나와요. 오늘 20장에 한번 나오고, 그리고 38장에 가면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이 나오고, 또 한 사람은 어디냐면 느헤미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빌론에서 포로 70년을 마치고 돌아와서 이제 이 느헤미야 시대에 이제 국민적인 회개 운동을 일으켰던 제사장 바스훌이 또 등장을 하게 되는데, 바스훌의 뜻은 자유, 자유케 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오늘 참 이름이 좋잖아요. 자유, 자유케 한다. 굉장히 이름이 좋은데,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의 행동을 보시면서 그에게 다른 이름을 부여하시죠. 3절에 나오죠. 뭐죠? 마골 미사빕이라 하시느니라. 여러분들 성경에 보면 밑에 주석이 달려 있어요. 뜻이 뭐예요?
사방으로 두려움이라고 되어 있죠. 이게 마골 미사빕은 두 단어가 합성되어 있는데 마골 미사비브라는 말, 이걸 마골 미사빕이라고 하는데, 어쨌든간 이 원래에 가지고 있는 바스훌은 자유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자유라고 하는 것은 삶의 참 자유, 삶의 비옥함이잖아요. 그런데 그 이름을 마골 미사빕이라고 하나님께서 지칭함으로써 그 뜻은 사방으로부터의 공포, 사방으로부터 두려움이 엄습한다라는 그러한, 전혀 바스훌과 이 마골 미사빕은 방향과 내용이 전혀 정반대의 그러한 이름을 하나님 부여하셨죠. 왜 그의 하는 행위 자체가 하나님에게 이걸 미사비브잖아요. 아주 밉살스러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름이 이제 떨어졌는데, 결국은 그의 어떤 삶이 또 그의 결과가 이런 마골 미사빕, 사방으로부터의 두려움, 사방으로부터의 공포라는 의미처럼 굉장히 아주 나락으로 비참한 상황으로 떨어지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죠. 바스훌의 이 직책, 직분은 성전 총감독입니다. 참 대단한, 어떻게 보면 굉장히 고위직인데, 근데 이런 사람이, 제사장인 이 사람이 결국은 이 예레미야의 그러한 어떤 심판 예언을 듣고 매질을 하고, 심지어 그를 옥에, 옛날 우리 심청이가 썼던 나무 <laughs> 있잖아, 이렇게 목에 거는 그런 어떤 이 투옥시키는, 감옥시키는 그런 만행을 저지르고 말았죠. 2절에 보면 이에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으로 채워두었다. 자, 왜 지금 제사장이고 참 이 어떤 신앙의 체계로 보면, 종교적인 체계로 보면 굉장히 고위직이고 어른이거든요. 그런데 왜 이 사람이 예레미야를 이처럼 때리고 또 감금을 시켰을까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네. 결국 이 예레미야가 성전에 가서 그런 신탁의 예언을 했을 때 그 얘기를 듣는 사람들이, 성전에 있던 사람들이 마음이 편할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 그런 어떤 가지고 있는 체제가 불안해지는 거거든요. 결국 이겁니다. 체제 유지. 체제 유지. 당시에 이 성전 총감독이고 제사장이면 이 정치와 종교가 하나로 되어 있던 시대이기 때문에 지금으로 말하면 그 사람들은 이 성전 총감독이란 제사장이라는 직분은 정치적으로도 고위직이에요. 결국은 뭐예요? 자기 지금 가지고 있는 기득권을 유지하고 싶은 거예요.
기득권이 흔들리고 체제가 흔들리는 것을 원하지 않는 거예요. 정치인들 그렇잖아요. 반체제나 뭔가 자기 정부 여당들은 자기들의 공격을 하면 그걸 유지하기 위해서 뭐 정당한 방법을 쓰기도 하지만 또 불의한 방법도 쓰면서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기득권을 유지하려고 하는 것이죠. 바로 그것입니다. 결국 더 심각한 문제는 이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공격하고 예레미야를 핍박한 것은 단순히 표면적으로는 예레미야 한 사람을 핍박한 것 같지만, 그러나 결국 궁극적으로 보면 그는 누구를 공격한 겁니까? 누구를 반대한 거고 누구를 거역한 겁니까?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을 믿는 제사장이, 리더인 제사장이 결국 이런 짓을 저지르고 있죠. 여러분, 신약으로 건너와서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 대제사장과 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왜 예수를 결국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까? 똑같습니다. 체제 유지, 그리고 기득권이었습니다. 이 당시 이 제사장들은 엄청난 기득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당시 성전에서 모든 제사가 이루어질 때 성전에서 이루어졌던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 난동을 부리시잖아요. 상을 뒤집어 엎으시고 짐승들을 내어 쫓으시잖아요. 그때 말했던 상이라는 건 뭐냐? 환전상. 왜냐하면 당시에 가지고 있었던 로마 식민지였기 때문에 로마 화폐를 사용했어요. 뭐 데나리온이라든가 뭐 이런 드라크마라든가 어떻게 불리든 간에 그런 이것은 근데 성전에 세를 내려면 성인은 은 반세겔을 내게 셰켈이라고 하는 성전세로 환전을 해서 내야 돼요. 일반 화폐를 못 씁니다. 그러니까 이 로마 화폐를 성전 셰켈로 환전을 하면서 환전 수수료가 생기고, 또 짐승들을 이제 제물로 바칠 짐승들을 판매하는데 그 환전과 그리고 짐승을 판매하는 그 뭐죠? 판권 그리고 수수료가 엄청났습니다. 근데 그것이 절대적으로 누구에게 고난이 있었느냐? 대제사장에게 고난이 있었어요. 당시 대제사장 가야바, 그리고 그의 장인이었던 안나스, 그리고 제사장들. 결국 예수님이 성전에 와서 하는 것을 보니 불안한 거죠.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체제가 깨어질 것 같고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기득권에 손해가 갈 것 같으니까 이건 안 된다. 우리의 기득권에 손해를 본다. 저거 그냥 두면 안 된다. 반체제다. 그러면서 이 청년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종교적인 이유요. 표면적으로는 저게 신성 모독이다 그러죠. 어떻게 지가 하나님이라고 그러냐. 물론 그런 부분들이 백성들에게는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궁극적으로 이 지도자급에 있던 사람들은 그런 건 별로 상관없어요. 하나님 별로 상관없어요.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기득권 유지예요. 결국 요즘 이 시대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 안에도 기득권이 있어요. 그리고 교회로부터 위임받은 권한이 있고요. 근데 그것이 그런 기득권과 이 채워준 완장이 마치 자기 몸을 불사르는, 자기 생애를 불사르는 그런 지옥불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되죠. 이렇게 오늘 특별히 오늘 예레미야는 자기의 어떤 마음을 표출을 해요. 이렇게 핍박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을 했는데 이게 뭡니까? 앞에서 누가 죽이려고 했었잖아요. 그런 어떤 사람들이. 근데 여기서 또 지금 예레미야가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는 것에 대해서 14절로 18절에 보면 자기 삶을 저주해요. 14절 한번 읽어볼까요? 내 생일이 저주를 받았다면 나의 어머니가 나를 낳던 날이 복이 없었다면. 이렇게 18절까지 쭉, 이게 어디에 나온 말씀인지 혹시 기억나세요? 욥기에 나온 말씀이에요. 욥기 13장에 나오는 말씀하고 똑같아요. 결국 뭐냐면 자기 삶을 저주하고 지금 너무 힘든 거예요. 마음이 너무 아파요. 이게 뭡니까? 다른 사람도 아니고 이 목사라는 사람이, 제사장이라는 사람이 결국은 이 선지자를 핍박하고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많이 고뇌가 되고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 자기의 마음을 이렇게 고뇌와 어려움을 토로하는데, 그런데 결국 예레미야가 남긴 기가 막힌 한마디가 있죠. 사명자의 길, 하나님의 길, 진리의 길을 걷는다는 것은 결국 힘들고 어려운 십자가의 길이고 고난의 길이고 좁은 길인데, 근데 그 길을 걸어가면서 에이씨, 하나님 다 때려치겠습니다. 나 못합니다. 더 이상 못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지요. 그런데 예레미야 자신도 어쩔 수 없는 그런 놀라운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죠. 그게 오늘 9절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신 말씀일 거예요. 9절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아, 하나님 다 때려치우겠습니다. 나 더 이상 못합니다. 이게 뭡니까? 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말은 할 수 있었겠지요. 그러지만 그거를 정작 실천을 할 수가 없었던 얘기예요. 왜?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laughs> 즉 무슨 얘기냐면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내 안에 불이 있었던 거예요. 불 붙는 것 같은. 이게 불이 뭡니까? 이 불이. 우리 뭐 성령의 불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이 불은 뭐냐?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예레미야의 마음에 인간적으로는 너무 힘들고 아씨 막 그러면서 짜증도 나고 하나님 나 못합니다. 나 힘들어 못합니다. 왜 저한테 이런 십자가를 지우십니까? <laughs> 라고 정작 말은 하지만 몸은 또 가가지고 외치고 있는 거예요. 왜요? 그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 즉 하나님이 예레미야의 마음에 당신의 마음을 심어준 거예요. 이게 바로 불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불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이 이 불덩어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목사님 힘들 건데요. 예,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laughs> 하나님이 불을 주셨으면 그 불을 난 어쩔 수 없이 견딜 수 없는 그 하나님의 불을 있으면 이것은 기득권이나 당시의 체제 유지를 위해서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른 지옥불과 같은 불이 아니라 성령의 불이었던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결국 예레미야는 선포합니다. 하나님, 당신이 이기셨습니다. 하나님, 당신은 언제나 옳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명, 어떤 직분을 감당하든 그 사명을 마칠 수 있는 것은 그 근거는 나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나의 신실함이나 나의 열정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열심이 먼저 있기 때문에 <laughs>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고, 이 교회가 교회 되는 것도 하나님의 열심이 먼저 있는 것이고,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그 하나님의 열심에 우리가 설득을 당한 거예요. 예레미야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여러분, 하나님께 설득당하는 게 축복이고 하나님께 설득당하는 게 지혜이고 그것이 정말 복된 삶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또 이 거룩한 주님의 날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아름다운 설득당하시는 일들이 있어지기를 축원드립니다.